참 예수님. 네, 교우 여러분, 그동안 별거 없이 잘 계셨죠? 네, 만나 뵙게 되니까 참 반갑습니다. 오늘 홍천본당 교우 여러분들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고 또 사제의 삶을 돌아볼 수 있도록 초대해 주신 김광근 도미니코 신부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오늘 축일을 맞이한 우리 방신부님, 보좌신부님 영명축일도 미리 축하드리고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저는 여러분을 오랜만에 뵙고 작년에도 잠깐 뵌 적이 있었는데요. 이렇게 본당 사목을 떠나서 퇴임한 뒤에 와서 말씀드리려니까 마치 새 신부가 돼서 여러분에게 미사드리는 그런 마음으로 가슴이 둥둥둥 뜁니다. 네. 먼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렇게 본당 사목을 잘 마치고 또 건강을 잘 유지하며 지금까지 오게 된 것은 바로 여러분의 본당 신부님 덕이 크다고 생각이 듭니다. 바로 주교님을 보조하여 교구 큰 일을 책임지고 있던 총대리 신부 시절에 제가 요양을 하고 있었습니다. 기간으로 말하면 1년 반 동안 치료를 받고 있었는데요. 치료가 잘 될 수 있도록 또 제 거처도 그렇고 아주 편안한 상태에서 치료를 전심할 수 있도록 또 전력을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저를 격려해 주신 신부님이 바로 여러분의 본당 신부님 김광근 도미니코 신부님이십니다. 당시에 저는 기린본당에서 1년밖에 있지 못하고 치료를 받기 위해서 요양 신청을 하고, 물론 그때도 도미니코 신부님에게 제 사정을 또 잘 알고 계셨기 때문에 말씀드리고 그 뒤로 계속해서 치료 동안에 이제 총대리 신부님을 맡고 계셨는데요. 총대리 신부라고 하는 직책 자체가 사실 주교님은 결정을 내리신다고 한다면 실제로 교구 전체 사제와 본당에 관한 전체적인 걸 책임지는 신부가 바로 총대리라고 하는 직책입니다. 이 직책을 수행하시며 김광근 도미니코 신부님은 제가 여러 차례 만났는데요. 둘이서 이게 만나서 얘기도 하고 제 건강 얘기도 하고 교구 얘기도 나눴는데, 오늘도 미사 전에 얘기를 나누는데 똑같은 거 마음가짐 하나는 정말 하느님께 감사하며 내가 이 직책을 맡고 있는 동안에 우리 교구를 위해서 어떻게 더 잘할 수 있을까? 신부님들을 어떻게 하면 더 잘 도와드릴 수 있을까? 이런 마음으로 본인의 직책을 수행한다고 할 때 저는 마음을 다해서 격려했고, 또 저도 우리 교구를 위해서 참 좋은 신부님이 우리 교구 총대리직을 맡고 있구나, 이런 생각에 저절로 하느님 감사합니다, 이런 기도를 바쳤고요. 오늘도 지난 시간이지만 신부님 우리 교구를 위해서 큰 역할을 해주셨고, 또 신부님이 그 자리에 계셨던 거에 대해서 제가 대표는 아니지만 춘천교구 사제로서 선배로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잘했죠? 네. 여러분의 본당 신부님이 그런 마음으로 지금도 살고 계시고요. 제가 있을 때는 저기 종탑이 무너질까봐 종치는 것을 중단했던 때가 바로 제가 이 본당에 있을 시절입니다. 비가 종 끝에서부터 밑에까지 다 비가 새고 틈새가 다 돌 벽이 틈새가 새서 종소리가 너무 크고 울리면 저 종탑이 쓰러질 것 같다. 그래서 사무기원들과 얘기를 나누면서 일단은 완전하게 공사가 끝날 때까지 종을 좀 잠시 중단하자. 그랬는데요. 오늘 미사 전에 어디서 아름다운 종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신부님, 이거 어디서 나는 소리입니까? 저는 방 안에서 어디 녹음된 소리가 들리는지 알았어요, 처음에는. 그런데 신부님이 바로 저기 성당 종이 울리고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곰곰이 지난 과거를 돌아보면서 보니까요, 정말 아름다운 종소리를 한 20년 만에, 20년도 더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성당의 종소리를 홍천본당에 와서 20, 30년 지난 날에 이제 처음 듣는 것 같아요. 너무 좋은 종소리였습니다. 또 이 종을, 또 이 종탑을 잘 이렇게, 그리고 십자가를 만들게 된 과정을 신부님이 얘기하셨는데, 이 역시 여러분과 본당 신부님이 하느님께 많은 사랑을 받고 계신 것 같아요. 정말 기적같이 이런 과정이 이루어졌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또다시 도미니코 신부님 정말 하느님이 사랑하시는구나. 우리 본당 신부님을 그리고 본당 교우 여러분을 정말 하느님이 축복해주고 계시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것도 제가 꾸며낸 얘기 아니죠? 네. 실제 얘기라서 이렇게 있는 사실 그대로, 그러나 결과적으로는 하느님 정말 홍천 본당을 위하여 신자분들과 본당 신부님에게 이런 큰 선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홍천 본당에 온 지가 1996년도, 그러니까 7년도 2월에 왔는데요. 제가 2000년도에 본당을 떠나서 교구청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돌아보니까 저는 그렇게 시간이 많이 흘렀다고 생각하지 않는데요. 본당에 와서 변화한 모습들 이렇게 보니까 정말 세월이 많이 흘렀구나. 돌아보니까 벌써 22년째가 되는 날이 되었습니다. 그때는 제 머리도 지금처럼 이렇게 하얗지가 않았던 것 같아요. 사진을 보니까요. 근데 저는 여기는 안 보이니까 늘 그냥 그대로라고 생각하는데 거울 앞에 서보면 역시 20년이 훨씬 흘렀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동안에 여러 차례 요양을 했는데요. 폐암도 걸려서 수술하고 항암 수술 치료도 받고 또 그 후유증으로 1년 반 이상 요양을 하는 가운데 정말 이렇게 그래도 지금까지 살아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하느님 감사합니다. 오랫동안 살게 해주셔서 감사한 게 아니고요. 무엇인가를 하라고 주님이 나를 살려주셨구나. 그래서 하느님 살려주신 거 그냥 감사한 게 아니라 앞으로 열심히 주님 저를 불러가실 때까지 사제로 무엇인가를 열심히 하라고 살려놓으신 것 같아서 그 점에 대해서 감사하다고 느끼며 또 그렇게 그 감사에 대한 보답으로 남은 일생을 살려고 합니다. 따라서 퇴임했다고 해서 뭐가 달라지는 게 하나도 없고요. 그 나름대로 성실하게 살아보려고 다짐하고 또 다짐했습니다. 교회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 목표가 똑같습니다. 뭐냐면 하느님이 주신 생명, 하느님이 불러가실 때까지 하느님 안에서 잘 사느냐, 또 하느님께로 마지막엔 잘 살다가 하느님께로 간다. 이게 목적이잖아요. 오늘 복음 말씀도 있듯이 오늘 복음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마태복음에 나오는 말씀을 들으면 더 정말 우리가 하느님께로 가는 삶을 살아야 되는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합니다. 마태복음 10장 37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은 나에게 합당하지 않다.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도 하느님께 합당하지 않다. 여러분, 이 말씀 충분히 이해하시죠? 이건 다 하느님께 받은 선물입니다. 결국 하느님보다 세상 것을 더 사랑해서는 안 된다. 이거잖아요. 끝까지 내 생명을 주신 하느님을 잊어버리고 세상 것을 사랑하면 안 된다. 그래서 하느님을 진심으로 마음에 간직하고 살고 있는 자체와 시작과 끝은 하느님 안에 있다는 사실을 느끼면서 주님이 불러가시는 날까지 살아가는 게 우리의 목표잖아요. 여기에 저나 여러분이나 다른 게 없잖아요. 틀림이 무슨 문제입니까? 주님의 말씀처럼 끝까지 살되 저에게 맡겨주신 직분이 사제였으니까 사제로서 하느님께 맞는 삶을 끝까지 잘 살다가 주님께 다시 돌려드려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목표는 여러분과 제가 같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이렇게 홍천본당에 와서 여러분을 뵙고 이런 말씀을 드리게 되니까 더 옛날 생각도 나고요. 또 여러분이 계시니까 제가 더 비록 본당에서 생활하는 건 아니지만 더 사제로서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미사 중에도 주님의 은총을 청할 것이고요. 모처럼 홍천본당에 와서 여러분을 만나 뵙게 되었으니까 홍천본당에 계신 교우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이 주님의 축복 속에 행복한 신앙생활과 가정생활이 되시기를 기원하고, 또 우리 본당신님, 보좌신님, 또 여러분과 함께 기쁨 속에 또 보람 속에 주님 안에서 각 우리 홍천 공동체를 잘 이끌어 가시는 사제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